반갑습니다. 연애대장입니다. 사랑, 왜 사랑에 빠질까? 어떻게 갑자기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든지 또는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계속 만나다 보니까 사랑의 마음이 생겼다. 그게 뭘까? 어떻게 사랑이 생길까? 무엇 때문에 생기는 걸까? 한번 같이 생각해 봅시다. 어, 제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또 내 말을 너무 또 어, 심각하게 또 너무 객관적인 사실로 또 받아들이지 않고, 어, 마시기 바랍니다. 해당되지 않는 사람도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자, <clears throat> 사랑. 많은 상담과 저의 음, 대인관계와 그런 인간 경험을 통해서 제가 발견한 것은, 알게 된 것은 굶주림, 내가 없는 것, 나의 결핍, 나의 열등감, 나의 소망, <clears throat> 나의 어떤 갑옷, 그런 것이 그 사랑을 생기게 하는 원인으로 많이 작용을 합니다. 자, 내가 너무 가령 음, 조금 약간 음흉한 말일 수도 있는데, 음, 어, 어떤 남자가 엄마, 엄마의 그 가슴, 모유를 많이 못 먹든지, 엄마의 그 가슴을 우리가 어린아이 때는 엄마의 가슴도 만져보고 그렇게 엄마의 품도 많이 안겨보고 그렇게. 근데 그 엄마하고의 그런 애착, 이런 또 모유를 많이 못 먹, 못 먹든지 엄마의 가슴을 많이 못 만졌든지, 요즘 세대는 안 그럴 수도 있지만 옛날 제 나이 때 세대만 해도 엄마의 가슴을 만지고 자고 그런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그런 경험이 없는 남자들이 많은 경우 가슴이 큰 여자를 보면 끌려, 확 땡겨. 왜냐? 엄마의 가슴에 굶주려서.
그게 단순하게는 가슴에, 그 엄마의 가슴이란 것이 어떤 좀 넓게 보면은 엄마와의 애착으로서 볼 수도 있지만, 또는 이 가슴을 만져보고 모유를 못, 많이 못 먹어본 그 굶주림 때문에 기인하는 경우도 많고, 또 어떤 사람은 너무 너무 가난했어. 가난하게 커가지고 돈 걱정 많은 부모와 뭘 사고 싶은 것도 먹고 싶은 것도 마음껏 못한 그런 사람은 연애할 때 가난한 사람 안 만나. 그게 너무 좀 풍요롭게 살고 싶은 거에 굶주려 있거든. 또는 자기 가족의 뭐 가족들이 좀 너무 무식하다. 그 무식한 것이 너무 싫다. 무식하고 교양 없는 것이 너무 싫다. 그럼 이제 연애할 때도 그 반대로 교양 있고 좀 지적인 사람한테 크게 땡겨. 크게 땡겨. 많이 땡겨. 나 같은 경우는 연애할 때, 음, 이 우리 할아버지나 이런 삼촌들이나 아버님이나 너무 과묵하고 조용했어. 아유, 난 그게 너무 싫었어. 답답해. 말을 안 해. 그래서 이제 연애할 때 말 안 하는 사람 보면 그 사람이 싫은 게 아니고 그 말을 안 하는 거 딱 그걸 보면 우리 할아버지나 삼촌들이나 아버님이나 그 과묵한 뭐 말하지 않고 입 다물고 계시는 그게 떠올라. 그게, 그게 싫어. 그러면 아무리 예쁘고 돈이 많고 뭐 다 싫어, 다 싫어. 여러분, 사랑. 사랑이란 것이 전부 다는 아니고 많은 경우 그 사랑이란 것이 어디에 기인하는 경우가 참 많아. 어디에 기인해, 기인. 자기의 배고픔과 한 맺힘을 풀어줄 수 있는 사람에게 우린 사랑의 어떤, 어쩌면 그게 사랑이 아닐 수도 있어. 그게 사랑이 아닌데 그 자기의 굶주림이라는 것을 사랑이란 말로 포장을 자기도 모르게 해버리는 것일 수도 있어. 아마 그럴 거야.
그래서 많은 경우 사랑해 라고는 말하지만 다시 그걸 조금 더 현실적으로 깊이 있게 말하면 난 네가 필요해. 네가 있어야지 내가 좀 한이 굶주림이 해결될 것 같아. 그 말이라는 거지. 사랑해 라는 말이. 알고 보면 참 인생, 인간 불쌍한 존재들이야. 나나 여러분들이나. 사랑, 사랑, 사랑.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고, 요즘 날씨 좋은데 가을이고, 아직 가을이지 난 반팔 입고, 여러분은 긴팔 입고 다니시는가? 자, 상담이 필요한 사람들, 연애 문제, 연애고자, 부부 갈등, 외도를 하고 있는 사람이든 아니면 내 배우자가 외도하고 있는 상황이든 우울증이든 기타 마음이 아프고 상처가 많은 사람들은 영상 밑에 블로그 보고 상담 신청하세요. 그리고 이제 그리고 제 영상을 보고 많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그 채널 가입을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도움이 되신 분들만 채널 가입. 좋아요는 항상 필수로 이걸 해야지 사람들이 많이 보지. 그렇지 않소? 많이 봐야지. 사람들도 돈 받고 나도 홍보를 하고 홍보가 되고. 그렇지 않소? 아니요? <laughs> 고맙시다.